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집의 백승재입니다. 오늘은 저희의 본진 송도로 나와봤는데요. 마스터뷰 전용 37평 한번 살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저희가 2주간 영상이 업로드가 안 됐었어요. 그동안 너무 바빴어요. <laughs> 그 건축사나 시공사 미팅도 되게 많았고 해가지고, 그래도 이제 송도 쪽이 최근에 이제 GTX B 노선 이제 확정이 되면서 최근에 다시 올라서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저희가 이쪽도 아무래도 인천대 입구역이 있기 때문에 가장 이제 접근성이 높은 곳이라서 한번 자세히 살펴보고 얘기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하 주차장으로 이렇게 내려와 봤습니다. 최근에 입주하고 있는 럭스나 아크베이, 자이더스타 같은 경우는 세대당 주차가 이제 1.5대 수준인데, 여기는 세대당 1.6대 수준으로 주차 공간이 굉장히 넓게 나와 있습니다. 네, 집 내부로 들어와 봤습니다. 전실에서 맞아주는 거는 우측에 이렇게 신발장 4칸, 띄움 시공도 이렇게 넓게 되어 있는데요. 부츠나 장화 같은 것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띄움 시공 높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좌측의 팬트리는 굉장히 넓게 시공이 되어 있어서 안에 유모차라던가 아니면 골프 즐기시는 분들은 골프백도 안에 넣어 두시고 편안하게 꺼내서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A룸으로 들어와 봤습니다. A룸 같은 경우는 가로폭 3.3m 그리고 세로 길이 3.6m로 적당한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 3호 라인이기 때문에 바로 창밖으로 이렇게 승일초라거나 놀이터라거나 이렇게 막힘없이 뻥 뚫려 있는 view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붙박이장도 매립형으로 이렇게 튀어나오지 않게 되어 있어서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B룸으로 와봤습니다. 복도 폭이 약 1.4m를 조금 넘기 때문에 되게 식구가 많더라도 복도는 그렇게 좁지 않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B룸 자체도 뭐 그렇게 넓지는 않지만 이곳을 뭐 취미용이나 아니면 서재, 뭐 아이들 놀이방 용도로 쓰기에 딱 적당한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는 폭 길이 약 1.2m 정도의 작은 다용도실이 있어서 뭐 간단한 창고 정도로도 쓰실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다음은 욕실과 C룸을 살펴볼 텐데요. 그 전에 먼저 복도에 이렇게 팬트리가 굉장히 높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렇듯이 이 집에서는 수납 공간들을 굉장히 많이 볼 수가 있어서 뭐 짐들 보관하는 데는 당연히 너무나 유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욕실 같은 경우는 현재 입주 청소가 되어 있지 않은 상황이라서 이 부분은 조금 영상 보실 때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지금 욕실이 그래도 폭이 굉장히 넓게 나와 있어서 뭐 4인 가족 그 이상도 충분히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C룸 같은 경우는 붙박이장이 매립형은 아니에요. 때문에 전에 봤던 A룸보다는 조금 크기가 작지만 그래도 아이들 방으로 쓰기에는 그 넓이가 충분히 넓게 쓰실 수 있습니다. 네, 거실로 와봤습니다. 제가 방금 한참 걸어왔죠. <laughs> 이 거실이랑 주방이랑 이제 합쳐서 봤을 때 이제 폭이 5.2m 그리고 길이가 7.6m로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모든 가족이 다 모여서 거실에서도 <laughs> 생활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넓고요. 그리고 오자마자 당연히 가장 눈에 띄는 점은 바로 이 view죠. 지금 거실 자체가 양창 구조로 되어 있어서 뭐 환기나 채광 같은 거에서는 전혀 걱정이 없는데 제일 중요한 이 view 한번 제가 설명을 <laughs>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뭐 어린아이들 키우는 집 같은 경우는 바로 앞에 예송유치원이 있어서 아이들 보내놓고 이제 한눈에 유치원을 보실 수도 있고, 그리고 바로 앞편에 보이는 잔디 운동장이 가장 눈에 띄죠. 인천과학예술영재학교 이제 막힘없이 뚫려 있고요. 그리고 조금 멀게 보이는 잭 니클라우스 CC뷰, 이것 덕분에 아마 더 막힘없이 인천 서해 오션뷰까지 다 눈에 딱 확 뜨이게 볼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현재 뭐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GTX 이제 확정이 되면서 이쪽에 계속해서 좀 문의라거나 관심이 굉장히 증가하고 있어서 아마 이런 부분들 때문에 많은 분들이 또 관심을 가져주는 게 아닐까 좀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 여기 딱 처음 들어왔을 때 다른 뭐 방들도 뭐 당연히 뭐 주의 깊게 봤지만 일단 저는 이 자리에서 한동안 안 떠났었거든요. view 한동안 보느라고. 그래서 만약에 이쪽에 오시는 분들은, 이쪽에서 생활하시는 분들은 뭐 생활하시면서 뭐 속 답답할 일이 크게 <laughs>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바로 옆에 있는 주방입니다. 주방은 보시듯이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 딱 하나 이렇게 놓여져 있는데, 뭐 들어오실 때는 가족들 뭐 구성원에 맞춰서 요 앞쪽에다가 저라면은 식탁을 놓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싱크대에는 이제 4구 가스레인지, 그리고 식기세척기, 뭐 광파 오븐, 그리고 후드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이 싱크대가 안쪽으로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뭐 찜기 같은 그런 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이제 수납하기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싱크대 요 바로 맞은편으로 주방 창도 트여 있는데, 요 부분이 아까 ABC 룸에서 보셨던 사무라인으로 같이 동일하게 뚫려 있어서 막힘없이 깔끔하게 쓰실 수 있겠고, 그리고 사실 이 냉장고장이 지금 보시면 이렇게 홈바 형식으로 가로가 약 한 3.7m 정도로 이렇게 넓게 나와 있어서 수납 공간은 정말 많거든요. 근데 사실 요즘에는 냉장고 이렇게 들여 놓으실 때 뭐 냉장고, 김치 냉장고, 냉동고 이렇게 따로 놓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으셔서 만약에 이 부분이 조금 아쉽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예 입주하실 때 이제 좀 뭐 자신만의 <laughs> 그런 스타일로 맞춰서 아예 인테리어를 새로 하시는 것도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방 바로 옆쪽에 이렇게 또 작게 다용도실이 또 나 있어서 제가 처음부터 계속 말했었죠. 수납 공간이 정말 많은 공간이에요. 그래서 뭐 이런 것들도 또 다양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사실 여기가 지금 약 한 10년 차 정도 됐는데 보통은 그 정도 지나면은 슬슬 이제 뭐 결로 현상이나 누수 현상, 특히나 물 쓰는 곳 이런 곳에서 그런 현상들이 나기 쉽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여기는 이제 포스코가 좀 신경 써서 건설한 곳이다 보니까 이런 디테일한 부분에서도 시공이 굉장히 잘 되어 있다, 이런 거를 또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네, 메인 룸으로 들어와 봤습니다. 이곳은 제가 굉장히 주목하는 곳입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한번 설명을 드려보세요. 일단은 이 메인 룸 자체의 사이즈가 굉장히 넓습니다. 딱 보기에도 넓어 보이는데 폭이 4.2m 그리고 길이가 3.9m로 킹 사이즈 침대를 두 개를 연결해 놔도 충분히 공간을 쓸 수 있을 정도로 지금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소리도 많이 울리죠. 뭐 다른 뭐 책상이나 이런 걸 놓더라도 그 공간이 좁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넓게 나왔고, 그리고 바로 맞은편으로 나가볼 수 있는 베란다 같은 경우는 폭이 1.5m 정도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아마 다른 세대들 쓰는 걸 제가 봤을 때는 여기를 그냥 단순하게 빨래 말리는 용도 요게 아니고 이제 뭐 따로 이제 테이블 같은 거, 간이 테이블 같은 거 놓고 이제 부부간에 같이 커피 한 잔, 차 한 잔 하면서 얘기 나누는 카페처럼 이렇게 꾸며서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화분도 놓고 이런 테이블도 놓고 여유 공간 또 쓰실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베란다 끝쪽에 보면은 이제 세탁기를 놓는 공간이 있고 그 바로 옆에 손빨래 전용 개수대가 있습니다. 빨래판이 아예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세탁기 돌리기는 조금 불안한 아기들 옷이라거나 아니면은 울이나 실크 재질 이런 예민한 옷감들은 저기서 손빨래도 바로 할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센스 있게 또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 또 추가가 되는 게 메인 룸도 그렇고 베란다도 그렇고 드레스룸이 바로 이어지거든요. 그래서 빨래하고 건조 돌리고 바로 수납 공간에 넣을 수 있게 이런 센스 있는 구성이 있어서 아마 그런 점들 때문에 이제 마스터뷰가 인기가 있는 게 아닐까 좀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드레스룸 자체도 길이가 총 5.2m에 달할 정도로 굉장히 넓어요. 중간에 이제 화장대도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수납 공간이 너무 많아서 사실 이 메인 룸이 넓은 이유가 바로 이 드레스룸에 있다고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부부 욕실 같은 경우는 이제 욕조도 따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제 따뜻하게 그리고 깔끔하게 또 쓰실 수가 있고, 지금 여기 안방에서 베란다, 드레스룸 그리고 부부 욕실까지 이어지는 이 공간 때문에 제가 추천을 드린다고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저랑 같이 마스터뷰 내부까지 샅샅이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처음에 말씀드렸던 GTX 노선이라거나 아니면은 여러모로 디테일하게 신경 쓴 시공이나 인테리어까지 이곳이 왜 인기가 있는 곳인지 다시 한번 좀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오늘 영상처럼 만약에 송도 내에 있는 물건들, 매물들 궁금하시거나 있는 분들은 얼마든지 연락 주시고요. 만약에 매물을 내놓고 싶다라고 하신다면은 저희가 송도 내는 직접 가서 오늘 보신 영상처럼 이렇게 촬영도 해드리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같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